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드 에프 백오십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으로 십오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실버 컬러가 적용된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전용유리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오만 이천백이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사륜 시스템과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